자, 다섯 번째 wide grip pull-up인데요. 어, 이거는 이제 넓게 어깨보다 한 한 뼘에서 두 뼘 정도, 어깨보다 한 뼘에서 한 두 뼘 정도 어, 좀 넓게 잡으시고 어, 늘 똑같이 풀업 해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넷, 넷, 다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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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. 아. 자, 어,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를 했는데, 어, 매일 꾸준히 오 세트에서 삼 세트, 어, 오 세트에서 삼 세트를 뭐 다들 아시잖아요. 오 세트에 뭐 그 다음에 열 번, 열두 번, 어, 오 세트에 열두 번 해야 되고 뭐 삼 세트에 열 번 해야 되고, 그거는 본인에 맞게 어, 하시면 되고, 근데 중요한 거는 매일 꾸준히 해야 된다. 그걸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운동이라는 건 늘 말하지만 꾸준함, 꾸준함인 것 같습니다. 꾸준하지 못하면은 어, 어, 이루어질 게 아무것도 없다. 어, 매일 이렇게 하시면 가슴이 펌핑이 많이 되기 때문에 가슴 위주로 어, 가슴이 어, 언젠가 언젠가 변화가 되는 모습을 이렇게 보실 거예요. 예. 어, 한 번쯤 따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은 맨몸 운동, 어, 집에서 가슴 운동 하는 방법을 한번 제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어, <laughs> 매번 같은 영상을 올리긴 하는데 어, 더 좋은 컨텐츠로 어, 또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.